안녕하세요. 저희 6학년 1반 신다빈입니다.
김선혜 이렇게 UCC로 직업을 소개하게 되어서 기쁜데요. 또 반면으론 좀 힘들겠다는 걱정이 밀려오는 것 같습니다. 저희가 오늘 소개할 직업은 저희가 한 번쯤 꼭 해보고 싶고 모두 다 꿈꿔봤을 직업입니다. 바로 관광 가이드라는 세계적인 직업입니다.
관광 가이드는 국내뿐만 아니라 외국 여행을 하는 사람들에게 소개를 해주고 안내해주는 직업입니다. 이 직업은 장점만 본다면 너도 나도 좋아할 만한 직업인 것 같습니다만 장점을 뒤로 한 뒤 단점만 본다면 사람들은 다른 직업으로 마음을 돌릴 것 같습니다.
관광 가이드는 아무래도 사람을 대접하는 직업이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시달리고 과한 스트레스 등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. 하지만 그래도 관광 가이드는 웃으면서 잘 설명해주고 떠들어도 우리를 이해해주니까 그냥 미안할 따름인 것 같습니다. 또 관광할 때 위험한 것들과 주의할 상황을 친절히 가르쳐줍니다. 만약 여러분들이 이 직업을 고르신다면 꿋꿋이 웃음을 주면서 차를 타고 낯선 사람들에게, 어쩌면 외국인들에게 설명을 해주실 수가 있으십니까?
직업은 직업으로 인해 돈을 벌고 그 돈으로 생활합니다. 하지만 직업을 고를 땐 자기가 잘하는 직업보단 자기가 좋아하는 직업을 고르게 됩니다. 그래서 저희들도 저희가 잘하는 것보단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직업을 고르게 되었습니다.
이상으로
관광 가이드에 대한 직업 UCC를 마치겠습니다.